네, 오늘은 바로 에이스 무드등 상자 언박싱입니다. 칼 방법이 굉장히 서투른 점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. 에이스 무드등, 제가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인 에이스 무드등을 구입해 보았습니다. 에이스의 염제 스킬이 아주 잘 나와 있는 게 에이스의 광팬으로서 아주 감동적이었습니다. 그야말로 에이스의 불같은 특성을 잘 살린 것 같았습니다. 뭐 제가 원피스 보면서 가장 슬펐던 장면은 뭐니뭐니 해도 에이스가 죽었을 때 장면이지 않나 싶습니다. 에이스가 죽었을 때 장면은 너무 슬프고 저도 울었습니다. 충전해서 켜보면 이렇게 완벽한 염제가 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십시오. 안녕히 계십시오. 따봉.